안녕하세요. 유튜브 빠덜의 후니맘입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저희가 가족여행을 많이 다니는 걸 잘 아실 텐데요. 여행을 다닐 때마다 찍은 수많은 사진들 정말 관리하기 너무 힘들고 일일이 좋은 사진을 선별하거나 골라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편집은 엄두도 못 냈고요. 그러나 휴대폰에만 저장해둔 사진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기술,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일 초 완성 포토북 에이아이 사진 어플 픽스픽스 앱입니다. 픽스픽스 앱은 한마디로 간단히 말해서 어떤 사진을 골라야 할지 망설이기만 하다가 하드에 묵혀버린 수백 장의 아까운 사진들을 에이아이가 알아서 베스트 사진을 골라주는 앱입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픽스픽스 앱을 다운받아주세요. 카카오톡 삼 초 로그인과 같은 간단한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할 수 있으며 이후에는 자동 로그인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신규 가입하시면 에이아이 사진 분석 오백 포인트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픽스픽스 앱을 다운로드 하셔서 무료 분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멤버를 등록한 후 사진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업로드된 사진을 selection해서 인물별로 잘 나온 사진만 보여주는 인물별 베스트 기능과 선별된 베스트 사진을 나만의 앨범으로 만들어 구매하기 버튼만 누르면 픽스픽스 앱에서 앨범집 구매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고 간단하게 포토북 완성! 포인트는 멤버당 사진 한 장에 일 포인트씩 필요하고요. 포인트를 모두 소진하면 추가로 충전할 수 있어요. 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이 있고요. 각각 이백 포인트, 천 포인트, 이천 포인트가 충전됩니다. 수백 장에 쌓이기만 하는 사진들 이제 픽스픽스 앱에 올려보세요. 베스트 사진을 골라 앨범으로 제작까지! 픽스픽스 앱으로 쉽고 빠르게 여행의 추억을 포토북으로 만들었더니 멋진 한 권의 포토 에세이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픽스픽스 앱이 다 알아서 해줄 겁니다. 설명란에 픽스픽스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빠덜이었습니다.